자, 오늘은 바람의나라 클래식 최근 공지에 올라왔던 돈복사 관련 내용에 대해서 한번 읽어볼까 하는데, 돈복사 관련 내용은 어떻게 보면은 지난 금조각 사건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좀 파장이 큰 뭐 그런 사건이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일단 제가 공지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바람의나라 클래식 쪽에서 사월 십칠일 목요일 오후 여덟 시 삼십오 분부터 월드 점검을 갑작스럽게 이제 진행을 하였습니다. 점검을 이제 여덟 시 삼십오 분부터 시작해서 다음날 영 시 삼십오 분까지 네 시간 동안 점검을 갑자기 진행을 했는데, 이 점검을 하게 된 내용이 비정상 금전 증가 오류 수정, 그리고 비정상 오류 이용자 제재 조치, 이렇게 두 개의 내용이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돈 복사가 일어난 건가? 뭐 이렇게 이제 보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이 생겼는데, 사실 이 바람의나라 클래식이 어느 순간부터 바돈의 이제 시세라고 해야 될까요? 급속도로 내려가는 현상을 보였습니다. 원래는 바돈이 한 백만 원당 현금 가치로 한 만 원 뭐 이렇게 유지를 했었는데, 거의 백만 원당 현금 가치로 한 오천 원까지 단기간에 내려가는 뭐 그런 일이 있었는데, 그냥 그때만 해도 어, 바돈을 공급하는 유저나 아니면은 뭐 매크로로 풀리는 뭐 바돈이라던가 뭐 그런 것 때문에 바돈이 자연스럽게 내려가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따로 이제 바돈이 이렇게 풀리는 뭐 그런 버그가 있었나 봅니다. 이 이후에 그래서 메이플 월드 측에서 추가로 공지가 올랐는데, 교환 시스템 중 특정 상황에서 금전 수량이 비정상적으로 증가하는 문제가 확인되어 사월 십칠일 긴급 점검을 통해 수정을 완료하였습니다. 이러면서 음, 갑작스러운 오류로 인해 플레이어 여러분들께 심려를 끼쳐드린 점 사과의 말씀드립니다. 해당 문제는 월드 경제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중대한 문제인 만큼 면밀히 확인하였고 이에 대한 상세 내용을 안내드린다고 합니다. 오류 내용 및 발생 원인에서 해당 문제는 로그 확인 결과 삼월 이십칠일 목요일 날에 최초 발생하였다고 합니다. 지금이 사월 십팔일이니까 거의 삼 주 정도 돈복사 버그가 있었나봐요. 교환창에서 금전 금액을 입력하는 과정에서 숫자가 아닌 빈값을 입력한 경우 재화가 중복 지급되는 오류 현상으로 확인이 되었다. 기존 시스템에서는 캐릭 간 금전을 교환할 때 금액 변경 시 다음과 같은 절차를 따른다. 캐릭터가 거래창의 금전 액수 입력 중 숫자를 변경, 기존 교환창에 올려진 금액을 캐릭터에게 다시 반환, 입력한 금액만큼 금전을 차감, 교환 중인 금액 정보를 입력한 금액으로 갱신, 이렇게 돼 있는데, 이 번과 삼 번 단계에서 오류가 발생하여 금전 차감 및 교환 금액 초기화가 정상적으로 처리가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캐릭터의 금전이 증가하면서 교환창에 올려진 금액도 그대로 유지되어 결과적으로 재화가 중복 생성되는 문제가 발생되었다고 합니다. 돈 복사가 일어난 거죠. 후속 조치 관련이 있습니다. 현재 교환 시스템 오류를 악용하여 부당한 이득을 취한 캐릭터에 대한 조치가 진행 중입니다.
여러 사례에 해당하는 캐릭터는 긴급 점검을 통해 임시 이용 제한 조치가 적용이 되었고, 추가 조사를 통해 부당하게 획득한 금전의 회수 및 이용 제한 등의 후속 조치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저희 방 이제 시청자분 중에서도 좀 무고하게 이제 제재를 당하신 분이 있었는데, 임시 정지를 당한 분들은 이런 식으로 구천구백구십구 년 이런 식으로 지금 뭐 게임을 접속할 수 없는 뭐 그런 상태라고 합니다. 어, 저한테 이제 제보를 해주셔서 이렇게 또 보내주신 분이 있는데, 교환 시스템 오류를 일 회 이용한 캐릭터, 오류를 통해 획득한 금전을 전달받은 캐릭터가 현재 이제 임시 이용 제한 조치가 일단 적용이 됐다고 합니다. 조사 결과 비정상적으로 획득한 금전이 백 퍼센트 회수되지 않은 경우 보다 엄격한 제재가 적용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반대로 부당이득과 연관되지 않는 것으로 확인된 캐릭터에 대해서는 최대한 신속하게 임시 이용 제한을 해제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비정상 금전 획득 행위는 매우 중대한 사안으로 철저한 기록 확인을 바탕으로 제재 수위에 대해 신중히 검토하고 있다. 조사가 마무리되는 대로 별도 공지를 통해 비정상 이용 캐릭터 수, 제한 조치, 오류로 증가한 금전 규모 및 회수율 관련 자세한 내용을 안내드릴 예정이다. 이렇게 일단은 공지를 적어놨네요. 이 오류로 인해서 또 보상 안내가 있는데, 오류로 인해 플레이어 여러분들께 큰 불편을 드린 점 머리 숙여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면서 경험치 증가 이벤트가 진행된다고 합니다. 음, 경험치 이제 오십 퍼센트 추가 혜택이 있고요. 사월 십구일 토요일부터 사월 이십일일 월요일까지, 어, 경험치 버닝이, 어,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뭐 흉업용으로 정상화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이제 또 공지 내용이 이렇게 올랐는데, 사실 근데 바돈이 이제 복사로 풀린 규모가 어느 정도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이게 거의 지금 삼 주 동안 이렇게 이제 방치가 된 거 보면은 꽤나 많은 양이 좀 풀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사실 이 복사로 풀린 돈을 모두 잡을 수 있을지도 의문이고, 이제 이 백호지엠이 이제 어떻게 대처를 할지는 모르겠지만은 좋은 대처로 후속 공지를 올렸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보면서 일단 저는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